수학 이 수능특강 사십일 쪽입니다. 오 번 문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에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고 에프 이가 삼일 때 에프엑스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파란색으로 한번 밑줄을 그어보겠습니다. 자, 요 식이 중요한 식인데요. 이 식을 가지고 여러 가지를 구해내야 됩니다. 자, 우선은 에프 이의 값이 삼이다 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에프 이를 정의를 이용해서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정의를 이용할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자, 요런 형태 에프엑스 더하기 와이가 에프엑스 더하기 어쩌구라고 되어 있는 요 모양에서 자, 요렇게 시작하는 모양이죠. 자, 요런 조건이 나와 있으면 이때는 정의 중에서 h가 영으로 갈 때의 정의를 사용을 해줍니다. 그럼 에프 이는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이 더하기 h 마이너스 에프이가 됩니다. 자, 이 중에서 자, 앞쪽에 있는 에프이 더하기 h, 자, 요만큼을 위에 있는 에프엑스 더하기 h 정의를 보면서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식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 하면요. 식에서 봐야 될 부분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식에서 x 자리에 똑같은 게 들어가고요. 여기. 그 다음에 자, y 자리에 똑같은 식 또는 문자가 동시에 들어가주면 되겠습니다. 제곱이 어디에 붙어있는지 잘 봅니다. 그럼 에프이 더하기 h라는 것은 x 자리에는 이가 들어가주고 y 자리에는 h가 들어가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사 곱하기 h, 여기가 이 에이치 제곱 빼기 이 곱하기 h, 그 뒤쪽에 에프이가 있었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자, 여기 앞쪽에 에프엑스 자리 이가 들어갔는데 에프엑스라고 잘못 적었네요. 여기 에프이가 됩니다. 그럼 이렇게 적어주면 에프이, 에프이가 공통이어서 사라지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것을 모두 분리를 시켜줍니다. 자, 수업 시간에 했던 표현은 라바 또는 바바파파가 나와서 요거를 다 분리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다 분리시켜줍니다. 자, 계산이 되는 게 있긴 한데요. 일단은 분리를 시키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는 h분의 에프에이치. 자, 두 번째는 사, 다음 더하기 이 에이치 빼기 이. 자, 요렇게 되었는데요. 자, 이 중에서 사 빼기 이는 상수기 때문에 계산해서 그냥 밖으로 나갑니다. 그럼 남는 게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에이치가 남고 이 에이치는 영에 수렴합니다. 그럼 남는 게 에프 이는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에이치 더하기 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에프 이가 문제 조건에서 삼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에이치, 자, 이 극한값이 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에프프라임 엑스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프라임 엑스도 역시 같은 요령으로 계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f prime x 여기다 적어볼게요. 자, f prime x는 역시 h가 영으로 갈 때의 정의 h분의 자, fx 더하기 h 마이너스 fx. 자, 이것이 바로 h가 영으로 f prime x의 정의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해야 될 일은 fx 더하기 h를 계산을 해야 되겠지요. 그럼 역시 문제 조건에 있는 걸 보고 x자리는 x, h 자리에는 어, y 자리에는 h 자리가 들어가주면 되겠습니다. 자, 식이 좀 길지만 꼼꼼하게 적어봅시다. 자, x는 그대로, 자, y 자리에 h가 들어갑니다. x 그대로 y 자리에 h. x 그대로 y 자리에 네, h가 들어가야 되지요. 자, h가 들어갔고 여기 엑스에이치, 그리고 마지막에 있었던 에프엑스를 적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적고 나서 보면은 이번에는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사라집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역시 분리를 모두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다 분리시켜 볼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중간에 마이너스 있는 걸 잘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보면 h가 영으로 갈 때, 자, h분의 에프에이치, 그다음 나누어 주면서 h는 약분을 하겠습니다. 그다음 엑스에이치, 그다음 마이너스 x. 자, 요렇게 남게 되겠네요. 자, 이 중에서 맨 앞에 있는 h분의 에프에이치는 자, 일에 수렴한다는 걸 좀 전에 했습니다. 그다음에 h가 영으로 갈 때 x제곱은 상수니까 그냥 나오고, 자, x 곱하기 h는 영으로 수렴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남는 거는 요만큼이 남게 되겠네요. 자, f prime x가 내림차순으로 정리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자, 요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뭔지 봅시다. 자, 해야 되는 것은 f prime x의 최소값을 구해야 됩니다. 그럼 f prime x가 지금 뭐라고 나왔는지 다시 적어볼게요. f prime x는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었는데 얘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 이차식이니까 완전 제곱꼴로 변형을 해줘야겠네요. 자, 이렇게 변형해서 정리를 해주면 자, 최소값은 얼마가 될까요? 최소값은 f prime x의 최소값은 x가 이분의 일일 때 최소값 사분의 삼이 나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푸는 방법이 일 학년 때 방법으로 마무리를 한 거고요. 자, 여기서도 미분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 자, 이 f prime x라는 것을 y라고 지정을 해볼게요. Y라고 지정했을 때 이 식의 최소값이 궁금하기 때문에 최소값을 구할 때는 미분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얘를 미분하면 y prime이 이엑스 마이너스 일. 그러면 그 값의 위치가 x가 이분의 일일 때 미분해서 영이고 아래로 볼록하기 때문에 아, 이분의 일에서 최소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극소이면서 최소인 거죠.
자, 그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최소값을 구해주면 최소값은 x가 이분의 일일 때, 그러니까 이분의 일 제곱 빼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일. 자, 계산해주면 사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이 사분의 이, 일이 사분의 사. 자, 계산해주면 사분의 일 빼기 이 더하기 사. 자, 사분의 삼이라는 값이 똑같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완전 제곱꼴로 변형해서 풀어도 되고 지금 마지막에 한 것처럼 미분을 이용해서 최소값을 구해도 되겠습니다. 육 번 문제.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에프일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가조건. 자, 가조건에서 뭘 할 수 있을까요? 자, 삼 차 함수 에프엑스니까 에프엑스는 다항함수입니다. 연속인 거죠. 연속이면서 미분이 가능합니다. 그럼 가 조건에서는 x가 영으로 가면 분모가 영이 되기 때문에 분자도 영이 되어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우선 에프영이 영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에프영이 영이면은 가식을 어떻게 쓸 수 있느냐 하면 가식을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x가 영으로 갈 때 x 빼기 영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영이 영이었으니까 에프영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요게 육이다 해서 자, 왼쪽이 무엇의 정의인지 생각해 보세요. 네, 에프 영의 정의이지요. 그럼 에프 영이 육이 된다. 요거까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두 가지를 찾아냈네요. 에프영은 영이 되고 에프 영은 육이 되겠습니다. 다음 나조건 보겠습니다. 자, 나조건은 y는 에프 엑스의 그래프는 일 콤마 영에서 x축에 접한다라고 합니다. 자, 지금 삼 차 함수 에프엑스니까 y는 에프 엑스 몇 차 함수일까요? 네, 얘는 이 차 함수입니다. 자, 이 차 함수인데 이 이 차 함수가 일 콤마 영에서 x축에 접한다고 합니다. 그럼 가능성은 두 가지지요. 요렇게 아래로 볼록하면서 일 콤마 영에 접하든지 또는 이렇게 위로 볼록하면서 일 콤마 영에 접하면 되겠습니다. 자, 어느 경우든지 간에 에프 엑스는 적당한 상수 곱하기 x 빼기 일 제곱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우선 앞에 있었던 것 중에 에프 영이 육인 걸 한번 이용하기 위해서 x에 영을 대입을 해봅시다. x에 영 대입해주면 에프 영이 영 대입해주면 a라고 나오는데 요 값이 육이 나와야 됩니다. 그럼 에프 엑스가 결정이 되었네요. 자, 에프 엑스는 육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이걸 보고 에프엑스를 찾아서 에프일을 구해야 되는데요. 자, 이건 적분을 여기서 바로 해도 되지만 어, 문과반 친구들은 좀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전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개를 하고 나서 자, f prime x를 가지고 에프엑스를 적분해서 구합니다. 이 엑스 세제곱 적분 공식은 외워야 됩니다. 자, 여기서 더하기 적분상수 c가 있는데 에프 영이 아까 얼마 나와야 되죠? 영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 c 값은 영이 되겠습니다. 그 마무리 계산 에프 일의 값을 구해 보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게 에프 일입니다. 에프 일은 일 대입해주면 이 빼기 육 더하기 육. 자, 답은 이가 되겠습니다. 다음 칠 번 문제. 삼 차 함수 에프엑스. 자, 몇 차 함수인지도 잘 기억해 두는 게 좋습니다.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조건을 만족할 때 에프이와 에프 프라임 이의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일단 가 조건과 나 조건이 있는데요. 가 조건부터 보겠습니다. 자, 가 조건은 방정식 에프엑스는 이 엑스 빼기 일의 세 실근이 마이너스 일과 영과 이라는 건데요. 자, 이 가 조건에서 에프엑스가 삼 차식입니다. 이 세 실근이 x는 마이너스 일과 영과 이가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 에프엑스가 삼 차식인데요. 삼 차식이 일 차식과 같다는 방정식 풀라고 하면 보통의 경우는 한쪽으로 모두 이항한 다음에 근을 구합니다. 그럼 요 삼 차 함수, 삼 차식이죠. 삼 차식이 영이 되게 하는 x값 세 개가 나와 있는데 삼 차 방정식을 풀 때 어떻게 해야지 풀릴까요? 인수분해를 해야죠. 인수분해 했을 때 근이 x는 마이너스 일과 영과 이가 된다는 것은 요 삼 차식 밑줄 그은 삼 차식을 인수분해 했을 때 인수로 x 더하기 일과 x와 x 빼기 이가 나타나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놓고 나서 여기 최고차항이 계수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a라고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 조건 이용해 볼게요. 자, 나에서 알 수 있는 건 뭘까요? 삼 차 다항식 에프엑스를 x 빼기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삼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에 대한 나머지 정리를 써야 됩니다. 나머지 정리에 의하면 지금 상황에서는 에프 일이 마이너스 삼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에프 일이 마이너스 삼인 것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요 조건을 가, 가에서 구한 에프엑스식에다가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x에다가 일을 넣어서 한번 구해 볼게요. 요 파란색 식에다가 x는 일을 대입을 합니다. 대입을 해주면 에프 일은 마이너스 삼이고, 자, 일을 대입해 줍니다. 그럼 a, x에 일을 넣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정리가 되었네요. 그럼 왼쪽은 마이너스 사가 되고, 자, 오른쪽은 마이너스 이 에이. 자, 따라서 a가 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a 자리에다가, 요 a 자리에다가 무엇을 넣어주면 될까요? 이제 이를 넣어주면 되겠죠. 이를 넣어주면 에프엑스는 무엇이 되느냐 하면, 자, 전개는 필요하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정리만 하겠습니다. 여기다 이를 넣어서 정리를 해주면 에프엑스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곱하기 x 더하기 일 x, x 마이너스 이. 자, 요렇게 됩니다. 자, 문제에서 풀라고 하는 게 에프이와 에프 프라임 이의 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은 식을 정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정리를 하는데요. 일단 이 곱하기 x 앞으로 뽑아놓고 x 더하기 일과 x 빼기 이를 곱해봅시다. 그럼 x제곱 빼기 x 빼기 이가 되고, 자, 이엑스하고 곱하기를 해주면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자, 동류항을 계산해서 내림차순으로 적어봅시다. 자, 식이 요렇게 모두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럼 에프엑스는 요렇게 나왔고요. 자, 에프 프라임 엑스, 자, 미분해 봅시다. 에프 프라임 엑스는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그럼 따라서 구하라고 하는, 자, 에프 이 더하기 에프 프라임 이 값을 구하면 에프 이는, 자, 여기다가 이를 넣어볼게요. 에프엑스 자리에다가 이를 넣어주면, 자, 계산이 좀 기네요. 십육 빼기 팔 빼기 사 빼기 일 나오고, 에프 프라임 이는 에프 프라임 엑스 식에다가 이를 넣어주면 이십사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됩니다. 자, 요만큼이, 자, 십육에서 십이를 빼고 그럼 사가 나왔죠. 일을 다시 빼면 삼이 나옵니다. 그 다음 요거는 이십사에다가 십을 빼는 거니까 십사가 나와서 답은 십칠이 되겠습니다. 자, 팔 번 문제입니다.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함수 지엑스를 이렇게 정의했을 때 x가 일로 갈 때 이 관계가 성립한다고 합니다. 자, a 더하기 에프 프라임 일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우선 지엑스식은 그냥 놔두고 극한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x가 일로 갈 때 x세제곱 빼기 일분의 gx 빼기 에프 일이 이에 수렴한다고 했습니다. 자, x가 일로 가면 분모가 영으로 갑니다. x가 일로 가면 분모가 영이 되기 때문에 분자도 영으로 수렴해야 되지요. 그럼 분자가 영으로 수렴하는데 분자에 있는 식들은 일단 에프엑스 다항함수입니다. 그 다음 지엑스는 이 차식에다가 에프엑스 다항함수를 구했습니다. 곱했습니다. 그럼 얘도 다항함수이죠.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연속의 미분 가능입니다. 그럼 분모가 영으로 가면 분자가 영으로 간다 해서 분자가 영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 x에다가 일을 바로 넣어서 지 일 빼기 에프 일이 영이 된다. 즉 지 일은 에프 일이 된다라고 바로 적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빨간색 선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그런 다음에 분자는 gx 빼기, 자, 지 일이 안, 어, 지 일이 아니라 에프 일인데 지 일과 에프 일이 같다는 거 구했기 때문에 에프 일 자리에 지 일을 적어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분모에 있는 x세제곱 빼기 일은 x 빼기 일 곱하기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로 인수분해해서 양쪽으로 분리를 해봅시다. 자, 이게 이에 수렴합니다. 그럼 첫 번째 있는 식, 자, 빨간색 테두리 쳐볼게요. x 빼기 일분의 gx 빼기 지 일은 x가 일로 가면 g 프라임 일이 되는 것이고, 자, 두 번째 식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분의 일은 x에 일을 대입하면 바로 삼분의 일에 수렴한다는 게 나옵니다. 자, 이거 두 개 곱해서 이가 되니까 g 프라임 일의 값은 육이 되겠습니다. 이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하고 싶은 게 a 값과 f 프라임 일을 구해서 더하기를 해야 되는데요. 우선 좀 전에 나왔던 것 중에 지 일과 에프 일이 같다는 걸 지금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저걸 한번 사용해 볼게요. 자, 지 일을 구해주면, 자, 위에 있는 문제에서 봅시다. 지 일은 x자리에 일이 들어가면 a 빼기 이 에이 더하기 이 곱하기 에프 일 요렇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우리가 지 일과 에프 일이 같다는 것을 구해냈기 때문에 요거를 요렇게 약분을 해주면 어떤 값이 나올까요? 에프 일이 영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위에 보이죠? 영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없애버려도 됩니다. 그 왼쪽에 일이 남았기 때문에 일은 요거 정리하면 마이너스 a 더하기 이. 그럼 따라서 a가 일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그럼 지엑스식이 나옵니다. 자, 지엑스는 a 자리에 일을 넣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이 곱하기 에프엑스. 자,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하고 싶은 게 f 프라임 일인데요. 어, g 프라임 일의 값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요 식을 그냥 양변 미분해 보겠습니다. 왼쪽은 미분하면 g 프라임 x이고 오른쪽은 곱에 대한 미분을 합니다. 첫 번째 식 미분해서 두 번째 식을 곱하고 첫 번째 식 곱하기 두 번째 식을 미분을 합니다. 일단 필요한 게 f 프라임 일인데요. 에프 일과 지 일이 같다는 것도 알고 있고 F, g 프라임 일의 값도 알고 있기 때문에 우선은 x에 일을 넣어 보겠습니다. 자, x에다가 방금 구한 g 프라임 x식에다가 엑스 일을 대입해주면 왼쪽은 g 프라임 일, 오른쪽은 이 엑스 빼기 이가 다행히 없어지지요. 없어져서 자, 항은 뒤에 있는 것만 남습니다. x 일 대입해주면 여기다가 일 대입해주면 일 곱하기 f prime 일 요렇게 됩니다. 근데 g prime 일이 아까 육이라는 거 구해놨기 때문에 f prime 일의 값도 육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럼 최종 마무리 계산, 자, a 더하기 f prime 일은 a 값은 일이고 f prime 일은 육이 되어서 답은 칠이 나오겠습니다.